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0이 된 주부입니다. 저는 요즘 잘못 살아온 인생의 대가를 톡톡히 치르느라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서 고민 끝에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때 소위 말하는 술집 여자였습니다. 어디 가서 부끄러워 말도 못 꺼낼 일이죠. 해서는 안 될 짓이고요. 하지만 제게도 피치 못할 사정은 있었습니다. 저도 처음엔 교사였던 부모님 밑에서 남부러울 거 없이 곱게 자란 귀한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차 사고가 나서 부모님 전부 돌아가시는 바람에 12살에 고아원에 맡겨지면서부터 인생이 곤두박질 쳤죠. 지금이야 복지도 좋고 지원금도 많이 나온다지만 어렸을 때 제가 지냈던 고아원은 애들을 일시켜서 부리고 자기 후원금 한 푼이라도 더 남기려고 하는 원장이 운영했던 곳이어서 하루 종일 집안일을 하고 텃밭을 가꾸고 인형 눈알을 붙이고 끝없이 허드렛 일을 해야 겨우 김치에 물 마른 밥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무조건 기회가 되면 이곳을 벗어나리라 다짐했죠. 저는 어떻게든 남들처럼 부모님 밑에서 크고 싶었고 좋은 집에 입양되기만을 학수고대했지만 당시 제 나이가 이미 중학생이어서 입양은 무리가 있었죠. 어느 부모가 핏덩이를 놔두고 머리 다 큰 애를 입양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늘 고아원 구석 벤치에서 새로운 집에 입양이 결정되어서 고아원을 떠나는 어린 아이들을 부럽게 바라보면서 서러움의 눈물을 훔치곤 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눈물을 훔치는 저를 보면서 웬 아저씨가 다가와서 왜 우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입양되는 아이들, 부모 밑에서 크는 아이들이 부럽다고 울자 그 아저씨도 자기도 부모가 되는 사람들, 아이를 입양하는 사람들이 너무 부럽다고 했습니다. 재산도 없고 돈도 많이 못 벌어서 자식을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어 슬프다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너 내 딸하지 않을래? 내가 진짜 잘해줄 자신 있는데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뭐에 홀렸는지 그러겠노라고 했습니다. 아저씨가 인상도 좋고 굉장히 친절하고 자상했기 때문에 좋은 사람이 아닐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무작정 고아원 원장님께 편지를 써놓고 나서 아저씨를 따라갔습니다. 시골 출신 초년이어서 아저씨가 서울에 집이 있다는 말이 더욱 좋았습니다. 그렇게 아저씨와 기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는 길, 아저씨는 저에게 사이다와 계란, 도시락을 사주면서 정말 잘해주었는데요.
저는 드디어 나에게도 다시 좋은 아빠가 생기는구나 싶어 너무 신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좋았던 기분은 아저씨의 집에 가면서 와르르 부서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저씨의 집은 시골 고아원보다도 훨씬 더 낡은 반지하였고 너무 지저분해서 온갖 벌레가 기어다니고 쓰레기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게다가 자식이 없다는 말과는 달리 제 또래 아이들이 대여섯 명이 거지꼴로 모여 있었습니다. 아저씨는 그 아이들에게 새 식구를 소개한다고 앞으로 잘 지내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죠. 아, 잘못 왔구나. 오지 말았어야 했구나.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저는 맘 같아선 그 길로 당장 시골 고아원에 돌아가고 싶었지만 그곳은 아이들끼리 서로서로 감시하고 아저씨는 아이들이 도망칠까봐 자물쇠로 문단속을 철저히 해서 도망칠 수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어리석은 선택으로 앵벌이 군단에 속하게 되었고 한동안 지하철역에서 버스에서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차라리 고아원에서 했던 허드렛 일이 100번 1000번 그리웠죠. 그냥 죽지 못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구걸하다가 역사에서 큰 지갑을 주었는데 아주 큰 돈이 들어있었습니다. 완전 횡재한 날이었죠. 그러자 같이 있던 오빠가 그러더군요. 아저씨 밑에서 도망치자고요. 이 돈이면 우리 둘이 도망가서 방 한 칸 얻을 돈은 충분히 된다고요. 그래서 저는 잠깐 아저씨가 야바이꾼들에게 정신이 팔린 사이 오빠와 함께 큰 돈이 든 지갑을 가지고 도망을 쳤습니다. 얼마나 심장이 뛰던지 달리고 또 달리고 버스를 타고 한참 모르는 동네에 도착해서야 우리는 한숨 돌리고 지갑에서 돈을 꺼내 국수집에서 첫 끼를 먹었습니다. 그때 먹었던 멸치국수가 얼마나 맛있던지요. 박복한 제 인생에서 몇 년 안 되는 행복한 순간이었네요. 그리고 우리는 가장 값이 싼 여인숙을 잡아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오빠는 제가 처음 그 집에 왔던 그 순간부터 저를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평생 저만을 바라보며 돈을 많이 벌어서 저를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는 이제부터야말로 내 팔자가 좀 피려나 싶어 마음이 설렜습니다. 하지만 팔자 도둑은 못하는 걸까요? 저만을 위해 살겠다던 오빠는 막노동을 뛰기 시작했는데 돈을 제법 많이 가져다 주었습니다. 저도 미싱 공장에서 일을 받아서 틈틈이 돈을 벌었는데 임신을 한 뒤에는 속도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도 아이가 태어난다는 희망으로 가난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한밤중에 누군가 급하게 저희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주자마자 빚쟁이들이 들이닥쳐 남편을 찾으면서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하지만 저희 집에 돈이라고는 하나도 없었고, 그러자 화가 난 빚쟁이들은 남편 어딨냐고 찾았습니다. 저는 오늘 야간 작업이 있어 늦을 거라고 했는데 빚쟁이들이 저에게 코웃음을 치며 그 인간은 야간 작업은커녕 아예 막노동 일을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저는 너무 황당하고 놀라서 무슨 소리냐고 매달 월급 꼬박꼬박 갖다 줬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전부 도박판을 전전하면서 빌려온 돈이었다는 겁니다. 남편은 타짜로서 실력이 꽤 있어서 사람들이 믿고 돈을 빌려줬는데 어느 순간 빚은 쌓이고 돈을 따지 못하게 되자 그 인간은 종적을 감추고 사라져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돈 내놓으라고, 네 남편이 가져간 돈 네가 당장 갚으라고 제 머리채를 쥐어 흔들고 저를 억지로 끌고 가 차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길로 빚쟁이들의 손에 술집에 넘겨졌어요. 저는 매일 밤 술을 마시고 억지로 이 차에 나가야 했었지요. 너무 쉽게 남자를 믿은 죄로 꽃 같은 스물에 술집 여자가 된 거죠. 그런데도 바보같이 저는 빚 다 갚고 술집을 나와서 어떻게든 남편을 찾아서 다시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지금쯤 남편도 저를 애타게 찾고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죠. 그렇지만 어느 날 빚쟁이들로부터 저를 데려온 술집 사장의 말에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알고 보니 빚쟁이들에게 우리 집 주소를 가르쳐준 사람은 다름 아닌 남편이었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자신들에게 못 받은 돈을 저한테 받아내라고까지 했다는 겁니다. 세상에 저를 여기 팔아먹은 사람이 남편이라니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처음부터 남편은 저를 사랑한 게 아니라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겁니다. 저는 충격으로 쓰러졌고 당연히 아이는 유산될 줄 알았는데 뱃속에서 살아있더군요. 그 아이의 심장 소리를 듣자 이렇게 막장 인생으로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몰래 도망쳐서 딸아이를 낳았는데 딸아이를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술집 사장이 저를 찾아냈습니다. 당시 빚을 안 갚고 도망쳤는데 그 빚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결국 저는 아이를 고아원에 맡기고 다시 술집 일을 해야 했죠. 떳떳하지 못한 일이지만 돈을 많이 벌어서 어떻게든 제 딸을 데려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닥치는 대로 손님도 받고 이 차도 다 가고 돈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리고 제 아이의 이름 없는 후원자가 되어 매달 고아원에 익명으로 후원금을 보냈어요.
그리고 몰래몰래 지켜봤는데 제 아이가 예전에 저처럼 고아원 구석 벤치에 앉아 슬픈 표정을 짓고 있을 때면 얼마나 가슴이 무너지고 피눈물이 흐르던지요. 마음 같아서는 당장에 데려오고 싶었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술집을 다니면서 딸아이를 데려와서 키워봤자 괜히 안 좋은 길로 빠질 수 있으니 차라리 고아원이 낫다고요. 제가 고아원이 싫어서 멋모르고 탈출했다가 인생 망한 걸 생각하면 제 딸도 그렇게 될까봐 너무 두려웠습니다. 대신 저는 그 아이에게 후원자로서 편지를 썼어요. 늘 지켜보고 있다고, 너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용기 잃지 말고 힘내서 열심히 살아가라고요. 그리고 딸아이 고아원 원장님이 배려해줘서 생일이나 특별한 날 고아원의 봉사활동이나 선물 전달을 하러 딸을 만났고 그 시간이 가장 행복했습니다. 저는 비록 술집 나가 일을 하지만 고아원 아이들을 도울 수 있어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야말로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썼어요. 그런데 어느 날엔가 한 번은 아이가 그러더군요. 후원자님이 엄마 해주면 안 되냐고요. 저는 너무나 그러고 싶었죠. 내가 실은 네 엄마라고 그 아이를 있는 힘껏 안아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떳떳하지 못한 엄마여서 그럴 수가 없었죠. 저는 술집을 그만두고 당장에 식당이든 청소일이든 다른 곳에 취직을 해서 돈을 벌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술집 사장에게 그만둔다고 얘기를 했는데 글쎄 이놈이 저에게 협박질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제 뒤를 밟아서 제가 고아원에서 친딸을 만나고 다닌다는 걸 알고 있었던 술집 사장은 술집을 그만두면 네가 술집에 다닌 사실을 네 딸이 다니는 고아원에 전부 까발리겠다고 했습니다. 결국 저는 계속 술집에 다니는 수밖에 없었고 괜히 딸한테 불똥 튈까 봐서 고아원도 안 갔어요. 한 번씩 편지를 쓰고 돈이나 보낼 뿐이었죠. 그러다가 세월이 지나 술집 사장은 죽고 저도 모진 세월 끝에 돈을 모으고 나이도 많아 마침내 술집을 그만두고 이제는 딸을 찾아갈 수 있기에 오랜만에 딸 소식을 들으러 고아원에 가보니 딸은 어느덧 장성하여 26살이 되었고 혼자서 독학으로 공부해서 경찰 공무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너무 기뻐 고아원 원장님의 손을 부여잡으면서 감사하다고 너무 고맙다고 눈물을 계속 흘렸습니다. 그간의 모진 세월이 이것으로 다 보상받는 기분이더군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눈물 흘리는 제 손을 꼭 잡아주었는데 고개를 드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제 딸이었어요. 고아원 원장이 제가 온다는 소식에 저 몰래 딸을 불렀던 거였죠.
딸은 얼굴도 곱고 몸매도 늘씬하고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랐더군요. 그리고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그 옛날 후원자 시절부터 제가 엄마인 줄 짐작하고 있었다고요. 이제는 자기가 모실 테니까 우리 둘이서 같이 살자고요. 엄마가 그동안 뒤에서 나를 후원해 주었으니 얼마든지 효도받을 자격이 충분하다고요. 저는 그 말에 뛸 듯이 기뻤지만 동시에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혹시라도 딸이 제 과거를 알게 되면 어쩔까? 괜히 나라는 인생이 딸 인생에 해만 끼치는 거 아닌가? 무섭고 두려워서 그냥 지금처럼 가끔씩 후원자로서 연락하겠다고 했는데요. 딸은 그 이후로부터 끈질기게 연락이 와서 같이 살자고 합니다. 솔직히 저도 어려서부터 생이별을 해왔기에 잠깐이라도 좋으니 같이 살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요. 하지만 딸은 경찰 공무원이고 제 과거가 알려지면 좋을 게 하나도 없을 텐데 걱정이 됩니다. 솔직히 털어놓고 딸의 곁을 떠나는 게 맞는 거겠죠? 아무 얘기 안 하고 떠나는 건 상처가 될 테니까요. 하지만 제 과거를 아는 게 더 상처가 아닐까요? 솔직히 부끄러워서 입이 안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인생을 떳떳하게 잘 살아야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이 돼서 상담으로 조언을 구해봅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상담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더 생생한 고민 사연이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옆 화면에 사연을 클릭해주세요.